더불어민주당 소속 추미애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이 10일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이 요청한 대장동 판결 항소 포기 관련 긴급 현안 질의를 위한 전체회의 개회를 거부했습니다. 대신 위원장 측은 11일 오후 4시 30분에 전체 회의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은 8일 법사위 행정실에 개회 의사를 전달하고 9일 법사위 행정실과 추미애 위원장실에 정식 요구서를 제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행 국회법상 재적위원 4분의 1 이상이 요구하면 상임위를 개회할 수 있으며 법사위는 18명 중 7명이 국민의힘 소속입니다. 추 위원장은 민주당 전국지역위원장 워크숍 등 일정으로 10일 개회는 어렵다며 간사 협의를 통해 11일로 일정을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11일에 신청 증인이 참석하지 않으면 협의에 응하지 않겠다고 했고 추 위원장 측은 협의가 불발되더라도 11일 예정대로 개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은 10일 오전 10시 30분 법사위 전체 회의장에서 추 위원장을 규탄할 예정입니다.